Leaving you when you don't want you.
첫 번째 문제 함께 볼까요? 쌓기나무에 관련한 문제 중에서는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문제예요. 주어진 모양과 똑같이 쌓는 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보세요. 그런데 주어진 그림을 볼까요? 왼쪽에 있는 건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이고 오른쪽에 있는 건 그것을 위에서 본 모양이 되는데요. 자, 만약에 이 위에서 본 모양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쌓기나무의 개수가 모두 몇 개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왜냐? 뒤에 숨어서 보이지 않는 쌓기나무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본 모양을 이와 같이 함께 준 거랍니다. 전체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야겠는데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층별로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서 그들의 합을 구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위에서 본 모양의 각 자리에 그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쓰고 그들의 합을 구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각각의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자, 여기 쌓기나무가 한 개죠? 여기는 쌓기나무가 두 개네요. 그 옆쪽으로 세 개, 두 개, 그 앞으로 한 개. 지금 보니까 이렇게 위에서 본 모양에 쌓기나무를 쌓은 자리가 있단 말이죠. 우리가 지금 표시한 자리 외에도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 뒤에 숨어서 보이지 않는 쌓기나무가 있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 자리는 1일까요? 2일까요? 자, 2는 될 수 없어요. 왜냐면 2가 들어가면요, 이렇게 2층의 일부가 보일 거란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니까 여기는 1로 표현을 해줘야 합니다. 똑같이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할 거니까 여기에 쓰여진 수들의 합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 1, 2, 3, 1, 1, 2. 이거 몽땅 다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뭐 이거 수를 쓰는 순서는요, 그렇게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다 바꿔 더해도 결과는 같으니까요. 그렇다면 다 더해서 10이 되는구나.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는 10개로 답할 수 있는 거랍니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했어요. 그러면 이 다음 문제는 중요하다라고 표시가 되어져 있으니까 뭔가 중요한 부분이 있겠죠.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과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 앞과 옆에서 본 모양을 각각 그려보세요 라고 얘기했네요. 앞과 옆에서 본 모양을 그릴 때 꼭 알아야 될 것은 바라본 방향에서 각 줄의 가장 높은 층의 모양이 보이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려서 나타낼 때는 우리가 약속을 해요. 바라본 방향에서 왼쪽 줄부터 그려서 나타내기로. 위에서 본 모양이 이와 같으니까요. 우리 이 위에서 본 모양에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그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한번 써볼게요. 1, 1, 1, 3, 2 됐나요? 그러면 위에서 본 모양이 이와 같으니 숨어서 보이지 않는 쌓기나무는 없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앞과 옆에서 본 모양을 그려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담 앞에서 보자. 왼쪽 줄부터 1층, 1층, 3층이 보이겠죠. 1층, 1층, 3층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요. 또 옆에서 볼 거예요. 그렇다면 각 줄의 가장 높은 층이 보이는 거랑 같으니까 자, 옆에서 봅니다. 왼쪽 줄부터 1층, 3층, 2층. 그래서 1층, 3층, 그리고 2층으로 보이게 되는구나. 왼쪽 줄부터, 그러니까 그릴 때도 왼쪽부터 그려서 차례대로 표현해주면 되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친구들의 선배님들도 이 위앞 옆에서 본 모양을 그려라 라고 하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들을 하더라고요. 이런 규칙을 정해놓으면 그리는 것이 더 이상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쌓기나무 9개로 쌓은 모양을 보고 앞과 옆에서 보이는 면의 개수를 각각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쌓기나무 9개로 이렇게 제일 처음에 쌓기나무가 몇 개다 라고 문제에서 주어지면은요. 그게 어느 부분에 몇 개씩 쌓여져 있는지를 확인부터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아, 이 자리에 2개, 여기에 3개, 그 다음에 여기는 2개, 1개, 1개 수를 더해보세요. 2, 3, 4, 5, 6, 7, 8, 9 딱 9개죠. 그러니까 뒤에 숨어 보이지 않는 것의 수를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앞에서 보이는 면의 개수, 앞에서 보이는 모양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줄부터 가장 높은 층의 모양이 보이는 거랑 같다. 따라서 2층, 3층, 2층 이게 앞에서 본 모양이고 옆에서 본 모양은 왼쪽 줄부터 1층, 3층, 2층, 1층, 3층, 2층으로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군요. 그렇다면 앞에서 보이는 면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이고 옆에서 보이는 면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입니다. 이렇게 그 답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 역시 앞과 옆에서 본 모양을 생각해서 앞에서 보이는 면의 개수와 옆에서 보이는 면의 개수를 찾으면 되는 거랍니다. 여기까지 무리 없이 잘 쫓아오고 있죠? 그럼 이 문제는 어떠할까요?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보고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썼어요. 그러면 이 수들은 무엇을 의미한다? 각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의미하는 것이다. 앞에서 본 모양과 옆에서 본 모양을 각각 그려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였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 우린 지금 반복해서 연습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번 시간이 끝나면 여러분은 위앞 옆에서 본 모양을 자신 있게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앞에서 보았습니다. 왼쪽 줄부터 가장 높은 층의 모양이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3층, 2층 이럴 때요. 이런 방법이 있어요. 자, 앞에서 바라봤습니다. 왼쪽 줄, 오른쪽 줄 칸으로 구분하고요. 왼쪽 줄에 2하고 3 중에 더 큰 수, 3, 오른쪽 줄에 1하고 2 중에 더 큰 수, 2를 딱 쓰는 거예요. 가장 큰 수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보면 왼쪽 줄부터 3층, 2층으로 보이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3층, 2층 그려주면 되는 거죠. 여기 가운데부터 그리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그렸다? 아니면 그걸 조금 더 옆으로 움직여서 그렸다? 이렇게만 그려주면은요, 어디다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서 보았다. 옆에서 봤을 때도 왼쪽 줄, 오른쪽 줄이죠. 그럼 칸을 또 나눠요. 왼쪽 줄, 오른쪽 줄. 왼쪽 줄에 더 큰 수는 2고 오른쪽 줄에 더 큰 수가 3이에요. 따라서 왼쪽 줄부터 2층, 3층 이렇게 그려서 표현해주면 되는 거예요. 앞에서 본 모양과 옆에서 본 모양을 확인해 보았어요. 여러분이 직접 그려보아야 합니다. 이제 또 다른 문제도 소개를 합니다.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위앞 옆에서 본 모양입니다. 똑같은 모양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쌓기나무는 몇 개인가요? 그런데요, 이 문제를 제일 어렵게 생각하더라고요. 제일 어렵게. 근데 안 어려워요. 위에서 본 모양의 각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만 쓸 수 있으면 돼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활용할 것인가? 위에서 본 모양, 이 각각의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수를 쓰기 위해 앞과 옆에서 본 모양을 참고하는데, 앞에서 봤더니 왼쪽 줄부터 2층, 3층, 1층이다 라고 표현을 했죠. 그렇다면 여기는 반드시 두 개가 놓여야 하고요. 가운데 줄은 여기가 3인지 이 자리가 3인지 몰라요. 그런데 이때 이 오른쪽 이 부분에는 1이 반드시 놓여야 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갔더니 왼쪽 줄부터 2층, 3층이 보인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옆이라고 하면 왼쪽 옆에서 볼 수도 있고 오른쪽 옆에서 볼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특별한 언급이 없을 때 우리는 어떻게 약속한다?
옆에서 봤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 오른쪽 옆에서 본 것을 생각해주면 된다. 이건 우리 약속입니다. 야, 옆에서 봤더니 2층, 3층으로 보이는구나. 그러면 여기는 반드시 2가 되고 이 자리가 3이 되어야 함을 알 수 있지요. 그래서 필요한 쌓기나무는 몇 개입니까? 쓰여진 수들의 합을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 수들을 몽땅 더하니까 8이 되는군요. 따라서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는 8개입니다. 답할 수 있겠어요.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문제를 찬찬히 해결했으니까. 그런데 또 이게 문제 유형마다 조금 어렵게 출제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반복 훈련도 필요하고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그러면 이번 문제, 와, 여기는 어려운 문제라고 돼 있네요. 얼마나 어려운 건지 한번 확인해 봐요. 쌓기나무를 쌓아 만든 모양을 보고 2층 모양을 그리려고 합니다. 가능한 모양을 두 가지 그려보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요. 이런 문제가 어려워요. 가능한 모양이 딱 한 개면 쉽게 풀 수 있는데 가능한 모양이 모두 몇 가지가 나올까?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다행히 이 문제는 가능한 모양을 두 가지 그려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표현을 해주면 될까요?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 그리고 이것은 1층에 쌓은 모양이에요. 1층에 쌓은 모양이 이와 같다라는 건 이것이 바로 위에서 본 모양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각각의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써볼 수 있겠죠. 그래서 1, 3, 2, 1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우리한테 보이지 않았는데 여기 이렇게 칸이 두 칸이 더 있잖아요. 그럼 이 자리에는요, 지금 상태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숨어있는 애들이 있다라는 걸 말해줘요. 그런데 정확히 알 수 있는 건 여기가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왜? 2였다면 2층의 일부가 보였을 것인데 보이지 않는 것을 보니 이 자리는 1이겠구나. 그렇다면 이제 이 나머지 한 자리에는 1을 써야 할까? 2를 써야 할까? 이때 이 자리는요, 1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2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3이 들어갈 수는 없어요. 왜냐? 3이 들어가면 3층의 일부가 보였을 거기 때문이에요. 보이지 않으니까 한 개 또는 두 개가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줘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능한 모양 두 가지 그려 나타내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이 자리가 1이다 라고 한다면 2층의 모양은요. 자, 이 자리에 있고 이 자리에 쌓여 있을 거예요. 따라서 2층 그 모양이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자리에 놓인 것이 두 개라면, 그렇다면 2층의 모양은 이렇게 그린 상태에서 여기다가 한 개를 더 그려 표현을 해줘야 한다. 가능한 모양을 두 가지 나타내 보았습니다. 조금 어렵죠? 자, 이와 같이 한 개 또는 두 개가 들어가는 자리를 찾아서 확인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다음 모양의 쌓기나무를 한 개 더 붙여서 만들 수 없는 모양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우리 이건 지난 시간의 핵심 개념에서 만났어요. 쌓기나무 4개를 이어붙여 만들 수 있는 모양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때 가에서 이 주어진 모양을 찾을 수 있을까? 주어진 모양은요, 1층이, 선생님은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1층이 3모양이다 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가운데 위쪽에 한 개를 쌓았구나 이렇게 구분을 하거든요. 가를 보세요. 주어진 모양. 자, 3모양에 가운데 위에 있어야 되는데 왼쪽 위에 있죠. 그러니까 주어진 모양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나는 어때요? 나는요, 바로 이 모양을 찾을 수 있죠. 얘를 이렇게 돌렸다 그럼 여기서 찾을 수 있고 한 개를 이어붙인 거예요. 다와 같은 경우는요, 이 주어진 모양을 아래쪽에서 찾고 바로 이렇게 한 개를 이어붙인 것이구나. 그렇다면 쌓기나무 한 개를 더 붙여서 만들 수 없는 모양의 기호는 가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문제 해결됐어요. 이제 우리 마지막 문제예요. 쌓기나무를 4개씩 붙여서 만든 두 가지 모양을 사용하여 주어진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구분하여 색칠해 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런 문제는 둘 중에 하나를 먼저 찾으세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서 아, 나머지 부분이 이 둘 중 또 다른 하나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우선은요, 자, 우리 이 왼쪽에 있는 모양이 어디에 사용이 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여기 바로 이 부분에서 사용이 된 거예요. 그렇다면 나머지 부분을 보자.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를 샥 하고 돌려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1층에 있는 애가 이렇게 2층으로 가게 됐다라는 거죠. 자, 이와 같이 표현하여 두 가지 색칠해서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문제들 해결되었네요.